네, 이번에는 우리 지역의 희망기업을 좀 만나보겠습니다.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 아, 박지영 리포터가 어떤 기업 만나고 왔을까요?
네, 오늘 기업에 대해서 소개를 하기 전에 먼저 제 이야기를 살짝쿵 하자면 제가 장을 보러 갔을 때 미처 깜빡하고 장바구니를 못 챙길 때가 있었거든요.
네.
그러면 이제 간혹 가다가 종이백을 사용할 때가 있었는데 요럴 때마다 잘 안 찢어지고 탄탄한 비닐봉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렇다면 이 비닐봉지는 누가 어디서 어떻게 만드는 걸까 갑자기 궁금해졌는데 그 현장을 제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과연 어떤 기업인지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때는 바야흐로 지난해 사월 정부 시책으로 마트나 슈퍼마켓에서 일회용 비닐봉투 사용 규제가 본격적으로 시행됐을 때 처음에는 모두가 불편함을 호소했죠. 오, 아, 제가 장바구니를 못 챙겨왔는데 비닐봉투 좀 써도 될까요? 하지만 점차 사람들은 익숙해졌고 자원순환의 필요성에 공감대가 형성되면서 어느새 비닐은 천덕꾸러기 신세가 되었는데요.
나는 이제 쓸모가 없어진 걸까?
에이, 무슨 그런 섭섭한 말씀을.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유용한 비닐을 만듭니다. 시대의 흐름에 맞춰 한 발 더 나아가는 기업. 오늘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에서는 진천의 비닐 제조 전문 기업을 소개합니다. 오늘 희망기업은 천구백구십칠 년 설립해 이십여 년의 업력을 쌓아온 비닐 제조 전문 기업인데요. 먼저 어떤 공정을 거쳐 우리가 사용하는 비닐이 만들어지는지 그 오랜 노하우가 녹아있는 생산 현장을 엿볼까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궁금한 게 아주 많아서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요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비닐이잖아요. 요 비닐은 어떤 공정을 거쳐서 만들어지는 건가요?
원자재를 가열하고 압축을 해서 유리병을 만드는 것처럼 압을 가해서 폭하고 두께를 조정하고 해서 소비자가 원하는 사이즈를 만드는 게 생산 과정입니다.
기업은 칠십 퍼센트의 자동화 공정을 갖춰 높은 생산성으로 연간 삼백 톤에 이르는 생산 실적을 올리고 있는데요. 고객의 요구에 맞는 우수한 품질의 비닐 제조를 원칙으로 업계 내에서도 높은 신뢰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가끔 이 비닐봉투를 사용하다 보면은 이게 비닐이가 맞나 싶을 정도로 아주 쫙쫙 찢어지더라고요. 이거 왜 그런 거예요?
예, 작은 차이가 큰 차이를, 큰 차이를 만드는데요. 배합 과정에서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이 되거든요. 저희 공장에서는 그거를 철두철미하게 배합을 잘하는 전문 기술자가 있습니다.
오, 철두철미하게 이게 배합을 한다. 그 전문 기술자 지금 뭐 어디 어디 계시죠? 어디 계시죠?
예, 바로 접니다. 제가 공장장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네. 공장장님을 몰라봤네요. 당연히 전문 기술자가 이렇게 다른 데 계실 줄 알았는데 아무튼 뭐 공장장님이니까 기업에서 꽤 오래 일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언제부터 일을 하신 거예요?
예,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일해왔는데요. 생산 라인에서 그 가공 라인까지 제가 점심 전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보다 훨씬 열심히 하시는 분이 계세요.
아, 우리 공장장님보다 더 열심히 하는 분이 있다고요?
공장장님 피셜, 나보다 더한 사람이 있다. 공장장님의 연륜에 버금가는 그분, 대체 누굴까 했는데 바로 기업의 대표님이시더라고요.
대표님께서 직원들 말고 직접 품질 관리도 다 담당을 하시는 거예요?
아, 네. 제가 좀 더 나은 완벽한 제품을 소비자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품질관리 담당자 자격증을 작년에 취득을 했습니다.
한은희 대표는 기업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지난해 품질관리 담당자 자격증을 취득, 직접 품질관리에 힘쓰고 있는데요. 이런 노력에 이어 기업은 공공사업 입찰에 유리한 단체 표준 인증 획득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 소비자들의 맞춤 생산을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품목을 생산하고 있었는데 좀 더 안정적인 나라 장터와 조달청, 나라 공공사업에 저희가 자격을 갖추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비닐의 운명과 함께해온 지난 이십여 년, 우리 기업이 자랑하는 넘버원을 엿보기 위해서는 조금 아픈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정부에서 비닐봉지 규제를 시행했을 때 우리 기업에 어떤 이 타격은 없었나요?
타격이 컸는데 걱정을 하기보다는 거래처를 다양화하고 제품 생산을 다각화시키는 게 저희가 살 길이라 생각을 했, 했습니다.
비닐도 다 똑같은 비닐이 아니다. 비닐에도 셀 수 없이 많은 종류가 있다는 거 아셨나요? 알면 할수록 놀라운 특수 비닐의 세계, 자세한 설명을 위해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얘는 공업용이니까 아무래도 이제 어떤 쓰임인지 잘 모르겠는데 어디에 쓰는 거예요?
아, 이런 비닐 같은 경우는 특히 화약 같은 걸 담았을 때 이제 스파크 일어나는 거를 전기를 밖으로 빼주는 전도성 비닐이라고 그래요. 이거는.
그럼 여기 노란색 이건 뭐예요?
어, 이거는 자동차 부품이나 이런 거 수출을 할 때 녹이 안 슬게 해주는 방청 비닐입니다. 이거는 방청 비닐.
방청 비닐.
이제.
이름도 신기하고 색깔도 <laughs> 신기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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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옆에 있는 요 흰 거는 사실 뭐 실생활에서 쓰는 비닐이랑 뭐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 얘도 공업용인 거예요?
전자제품이나 일본 생활용품에도 먼지가 닿으면 안 되는 제품이 있거든요. 그런 거 이거는 정전기를 방지를 해줘서 먼지가 붙지 않게 해주는 비닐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일상에서 손쉽게 즐기는 즉석밥이나 국물 요리 같은 간편식에도 특수 비닐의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요. 식품 변질 차단은 물론이고요. 유통 과정에서 생기는 충격을 견딜 수 있는 것도 바로 이 특수 비닐 덕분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산업용 특수 비닐부터 일반 생활용으로 쓰이는 비닐까지 저희가 최고의 품질을 지향하면서 정성을 다해서 제품을 생산하기 때문에 저희가 고객 맞춤 생산이 가능하거든요. 다품종 소량 생산. 저희 제품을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여성 씨이오로 업계 내 입지를 다지기 위해 뛰어온 세월이 어느덧 십여 년, 기업과 한 몸처럼 지내온 한은희 대표의 히스토리가 점점 궁금해지는데요.
지금으로부터 십이 년 전이면 중년 여성분들의 사회활동이 이렇게 막 활발할 때는 아니잖아요. 어떤 계기로 비닐 제조 전문 기업에 창업을 도전하신 건가요?
쉽게 얘기하면 좀 더 나은 생활 환경, 아이들한테도 부족함 없이 키우고 싶은 욕심에서 사업을 시작하게 됐는데 적은 돈으로 창업을 할 수 있고 재고가 안 난다는 그런 단, 저희 장점이 있기 때문에 손쉽게 시작을 했어요.
남편과 함께 겁없이 시작한 사업, 실패하지 않기 위해 부부는 밤낮 없이 일하며 최소한의 인원으로 기업을 꾸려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였을까요? 사업은 번창했지만 부부에게도 시련은 찾아왔습니다.
예전에 제가 암도 걸렸었고 또 집사람 갑상선도 좀 해서 많이 안 좋아가지고 이제 나이도 있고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접을까도 많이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기도 몸도 안 좋고 나도 몸이 이제 좋은 상태는 아니고 이제 둘 다 육십이 넘어가고 아이들도 다 컸고 하니까 조금 편한 생활을 추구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도 직원들도 있고, 그러니까 조금만 더 고생하자고.
설상가상 비닐봉투 규제로 위축된 사업, 부부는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우리 기업에도 위기의 순간이 있었다고 들었습니다. 그 위기의 순간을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좀 더 체계적인 경영을 해보고자 제가 품질관리사 자격증도 취득을 하고 또 경영자 과정도 이수를 하고 또 씨이오 포럼 이런 거 자꾸 교육을 받다 보니까 그동안 회사를 너무 주먹구구식으로 운영을 하고 망하지 않은 것만 해도 참 감사하다. 심기일전해서 좀 더 체계적인 회사 경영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위기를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은 건데요. 부부는 오늘도 쉼없이 한 걸음 한 걸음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성실히 땀 흘려 일궈온 이십여 년의 노하우와 기술력을 거름 삼아 미래 씨앗을 심는 기업. 앞으로 이십 년 뒤에는 기업이 또 얼마나 성장했을까요?
비온 뒤에 땅이 굳는다. 제가 오늘의 기업과 함께하면서 든 생각인데요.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첫째 목표는 장수기업을 만들기 위해서 첫 번째, 어, 자동화를 더 구십 퍼센트 이상 해, 하고 또 생산성을 높이면 또 그만큼 이익이 극대화가 되잖아요. 그 이익을 저희와 같이 노력하는 직원들과 나누고 저희 회사가 주변 분들의 많은 도움으로 소비자들의 도움으로 이만큼 나, 저희 나가는 거기 때문에 사회 환원과 봉사활동하는 데 많이 사용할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탄탄대로만을 걸어나가길 응원하면서 다 함께 크게 외쳐볼까요? 충북의 희망기업, 당신을 응원합니다!
네, 우리 지역의 희망 기업을 보면 좀 공통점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일단은 그 어찌 보면 좀 사소해 보일 수 있는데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물건을 만들고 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오랜 시간 노하우를 가지고 물건을 제작한다라는 건데요. 오늘 만나본 기업은 이제 비닐을 제조하는 전문 기업이네요. 그렇죠?
네, 저는 이렇게 비닐이 다양한 종류가 있는지를 몰랐는데요.
네.
이렇게 여러 산업 현장에 쓰이는 특수 비닐, 아무래도 기업의 효자 상품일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어때요?
특히나 이 특수약품을 처리하는 노하우가 바로 기업의 비밀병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저는 그중에서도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이 시대 흐름에 맞춰서 경쟁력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면서 와, 앞으로 더 얼마나 발전을 할까 이런 기대가 되더라고요.
음.
네, 참 기업들이 참 힘들다 이런 말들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네. 네.
오늘 기업처럼 위기를 함께 이겨내고 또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아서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이어서 모닝와이드 주요 뉴스입니다. 충북 지역에서는 사흘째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으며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지만 몇몇 확진자에 대한 감염 경로는 여전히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계약 삼 주 연기라는 사상 초유의 사태에 맞벌이 부부들이 망연자실하고 있습니다. 한 주도 버거웠던 터에 앞으로 삼 주 동안을 어디에 맡겨야 할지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연일 계속되는 마스크 대란 속에 공적 판매처의 유통 방식에 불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줄을 서서 모여 있다 보니 감염에 대한 우려도 큰 상황입니다.
공천 방식 확정이 미뤄지고 있는 미래통합당 청주서원 선거구에서 여러 변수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신용한 전 청년위원장의 서원 출마설에다 민주당 공천에서 컷오프된 오제세 의원 영입설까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정우택 의원이 청주 흥덕 선거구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상당에서 흥덕으로 선회하게 된 배경을 놓고 정 의원과 김양희 흥덕 당협위원장의 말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네, 요즘 우체국과 농협 하나로마트 등 공적 판매처를 통해서 마스크가 공급이 되고 있지만 마스크 대란은 여전한 것 같습니다.
네, 몇 시간씩 줄을 서기도 하고 마스크를 구하지 못해서 마스크 난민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인데요.
네.
우정사업본부는 혼란을 줄이기 위해서 마스크 판매 수량 계획을 전날 오후 여섯 시 공지한다고 합니다.
네.
우정사업본부와 인터넷 우체국 누리집, 우체국 콜센터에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현재 공적 마스크는 한 사람당 다섯 장까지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수량이 부족한데 중복으로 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시민의식을 좀 발휘하셔서 이 마스크 안전 사각지대가 없어야겠습니다.
네, 어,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오전 일곱 시 삼십오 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